네, 안녕하세요. 과천TV 임마누엘입니다. 오늘은 사순절 여섯 번째 날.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1장의 말씀이고요. 그 중에 5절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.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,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. 아멘. 느헤미야가 어느 날 수산궁에 있었을 때에 아주 슬픈 소식을 듣게 됩니다. 바로 그의 고향인 예루살렘이 여전히 처참하고 비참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. 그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. 그의 기도의 시작은 먼저 그 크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것이었습니다. 하늘의 하나님, 크고 두려우신 주님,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약속을 지키시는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. 그리고 그의 기도는 회개 기도로 점점 더 깊어집니다. 그에게 어떤 그 슬픈 소식은요, 그냥 그 소식에 그친 것이 아니라 자기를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신호였던 것이었습니다. 현재 우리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코로나19로 굉장히 많은 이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고, 그리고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 우리는 느헤미야처럼 그 슬프고 두려운 상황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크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기도로 나아가야 함을 믿습니다. 저번 주에 기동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던 것처럼 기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할 수 있는 가장 제일 좋은 대화입니다. 우리가 이 작고 연약한 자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음으로 더욱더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진짜 더욱더 기도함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 확신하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 어떻게 기도할지를 잘 모르겠으면 먼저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사순절 정오 기도문을 천천히 읽으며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더욱더 도우실 것입니다. 우리 내일도 다시 만나요. 안녕.